암사 역사공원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한 더큰바다활어찜이라는 가게를 갔다 왔습니다. 싱싱한 활어가 특징이라고 해서 저도 기대를 갖고 방문을 했는데요. 근처 사신다면 꼭 가보세요. 진짜 맛있더라고요. 싱싱한 활어뿐만 아니라 전 메뉴 맛있는 회포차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. 회 못 드시는 분들도 올 수 있는 맛집인데 직접 반찬도 다 만드시고 30년 이상의 경력으로 엄마 손맛이 느껴지는 음식집이라고 기대하고 왔는데요. 반찬도 이렇게 신선하게 다 만들어주시고 야채도 깔끔하더라고요. 저희는 모듬회 소자로 주문했는데 이렇게 보시면 광어, 연어, 도미가 나오고요. 쌈을 이렇게 싸먹었는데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. 소주도 너무 잘 들어가고 쌈 한 쌈 먹으면서 소주 한 잔 들이키니까 너무 맛있는 거 있죠. 그리고 회를 먹을 때 마지막에는 매운탕이 빠질 수 없는데요. 이렇게 수제비까지 직접 넣어서 먹으니까 재미도 있고 좋더라고요. 30년 경력을 가진 노련하고 깊이가 다른 횟집 찾으신다면 여기 추천드립니다. 진짜 매운탕도 맛있어요.